안녕하십니까. 세상 읽기 심리학자 김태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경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예.
네. 저번에는 약간 힘이 딸리셔가지고 고생을 좀 하셨는데 오늘은 아주 쌩쌩하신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때는 좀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laughs> 네. 자, 그래도 어쨌든 재밌는 얘기를 해주시는데 항상 오실 때마다 오늘은 국힘당 얘기 또 민주당 얘기 두 가지를 좀 하신다고 하셨고요.
예, 예.
일단 국힘당과 관련해서는 망언으로 이게 물러난 두 최고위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 김재원하고 태영호.
예, 예.
이 사람들 얘기를 좀 어, 해주신다 그랬는데요.
예, 어, 두 사람이 징계위원회에 회부가 됐는데, 어, 김재원은 당원권 정지 일 년으로 결론이 나서 내년 총선에 자존심은 지켰는지 모르겠지만 내년 총선에 나오기 어렵게 된 것 같고, 태영호는 최고위원직을 어, 사퇴를 해서 어, 징계를 약하게 받아서 어, 내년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일단 예, 남겨는 뒀죠.
네. 나올 수 있죠. 음. 음. 네.
뭐 사실 에, 중도 사퇴 과정에 뭐, 예, 나 혼자 죽을 수 없다, 뭐 이러한 뭐 이렇게 거의 반협박 이런 얘기도 돌고, 뭐 어쨌든 그런 속에서 어, 적당히 타협을 한 결과 아, 좀 경징계, 뭐 사실상 경징계죠.
야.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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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내년 총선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뒀죠.
음. 음.
예, 근데 사실 공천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하고, 또 설사 공천을 받아도 강남의 공천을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아직은 이제 어, question mark라서 사실 공천과 어, 국회의원 당선은 별개의 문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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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음. 그렇죠.
아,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마 강남은 윤석열 정부가 꼭 당선시켜야 될 사람을 주지 않겠습니까?
그러겠죠?
그죠. 거기, 거기 나가면 뭐 거의 되니까.
아무래도 그렇게, 아무래도 검찰 출신을 주겠죠? 뭐 그렇게 예측이 가능하고, 뭐 그렇게 예측이 가능하고, 사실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태영호의 강남구 공천은 듣보잡이었잖아요.
예, 그, 그럴 가능성이 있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아직도 미스테리로 남아있고, 이런 속에서 과연 돌아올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아직은 음, 저거인 것 같고요.
네. 음.
미지수인 것 같고.
근데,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태영호는 강남에 안 나오면 당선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바로 그게 문제죠.
<laughs>
과연 태영호가 강남을 떠나서 어디 뭐 저쪽 저 동작이나 혹은 강동이나 아니면 지역 어디로 내보내 경기 뭐 이런 데, 이거 택도 없는 거죠.
그죠. 그죠. 어. 아, 안 될 거, 아, 안 될 것 같, 안 될 거란 말이죠.
아마 태영호는 경북에 보내도 당선이 어렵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강남 정도 돼야.
강남이 돼야 그래도.
<laughs>
음. 그래서 근데 사실 이런 그 사실 두 사람의 에, 운명에 대한 별 사실 관심은 없어요.
음, 음, 음,
이들이 내년 총선 공천 돌아오느냐 안 돌아오느냐 이건 좀 관심이 없고, 이 두 사람의 서로 다른 운명이 에, 사실 윤석열의 인물 됨됨을 이 두 사람의 운명을 통해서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그 인물 됨됨임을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두 사람의 운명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이지 무슨 김재원과 태영호 개개인에 대해서는 별 관심은 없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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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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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우리가 뭐 그게 특별하게 관심을 갖는 것도 아니고, 다만 그 두 사람의 서로 다른 운명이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의 인간됨의 본질을 어떻게 드러낼까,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이지, 이게 두 사람이 뭐 어떻게 돼, 거기는 관심이 없어요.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사례를 볼 수 있죠. 막장으로 이렇게 충성을 다해도
네,
거슬리면 아웃되는 사례하고, 그 다음에 막장 충성을 다해서 아웃되려는 속에서도 자기 살려고 몸부림치면서 협박해서 그나마 그래도 생, 정치적 생명을 조금이라도 유지하려는 사례가 결국에 가서는 어떻게 되는지, 그 결과가 그 저 윤석열의 본 이 됨됨이를 보여줄 수 있겠다 싶어서 그거를 보려고 하는 것이지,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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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태영호가 윤석열 쪽을 협박한 건 확실합니까?
어,
그런 소문이 이제 파다하다는 거죠.
뭐 입증하기는 어렵겠지만
음, 근데 만약에 협박을 했다면 태영호가, 아, 그 협박을 했다면,
어, 나 혼자 죽진 않겠다. 뭐, 뭐 확실히 예를 들어서 이진복이 나를 그렇게 협박을 해서 내가 그렇게 했다라고 그 사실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걸로 협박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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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이 과연 그건 두 사람만의 문, 아는 문제지 그 누가 입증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로는 어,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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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쨌든 그 두 사람의 엇갈린 운명들을 지켜보려는 거 하는 거는 그 두 사람의 운명에 관심 있는 게 아니고 그 결과가 윤석열의 인물 됨됨의 본질을 좀.
음, 음. 윤석열이가 태영호가 협박했는데 또 공천을 해줄 거냐?
그렇죠.
에, 김재원이 어차피 안 되고.
아, 공천을 줄 수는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재원도 돼요?
아니, 아니, 김재원은 아웃이고.
아웃이고 태영호.
그렇죠. 음, 이건 공천을 줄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근데 말도 안 되는 곳에 줄 수도 있죠.
음, 음, 그렇죠. 말도 안 되는.
그렇죠.
제일 불리한데 전라도 이런데.
<laughs> 그러면 너무 노골적이지 않을까요?
에, 아니 뭐 윤석열 대통령 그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노골적이라서 국민들을 놀래게 만드는.
<laughs> 그렇죠. 너무 노골적이에요. 대놓고. 음, 그렇죠.
예, 그거 잘하니까 뭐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르죠.
또, 음, 또 다른 완전히 이, 저, 이,
음. 자, 그러면 이 두 사람이 어쨌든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는 뭐 지켜보면 될 거고, 이 최고위원직을 둘이서 그만둬가지고 지금 공석이란 말이에요, 두 개가.
아, 이제 이제 방송 이제 하는 이 시점에 이미 채워졌죠.
어, 들어왔어요?
아, 들어왔죠.
아, 누구 들어왔습니까?
어, 김재원은 최고위원을 어, 사퇴를 안 했으니까 아예 안 했죠.
안 했어요. 아, 음,
그리고 최종 결정까지는 이제 봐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공석이 태영호가 저기 이 공석이죠.
아, 음,
그래서 아마 김가람인가는 그 전남 순천 출신의 듣도 보도 못한 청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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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가람이 맞을 거예요.
어, 김가람, 음, 어, 어, 어,
저도 이름은 특별하게 이렇게 보진 않았는데 전남 순천 출신 혹은 전 호남 출신의 뭐 젊은 음, 청년 위원장, 어, 원외 인사가 어, 최고위원으로 좀 들어왔죠.
음, 아, 사- 애를 어, 어, 어디서나 끌어왔군. 음, 어, 그래요.
소위 말하면.
음,
근데 이제 그걸 둘러싸고 이제 보궐선거가 진행이 되는 과정에 현역 의원이나 무게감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그 최고위원회 나오게 도전을 안 했다.
음, 음, 도전 안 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으면서 사실 그러면서 호남 몫으로 이용호 의원이 좌천 타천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용호 의원이 포기하면서 이제 이 폭탄 하나 던졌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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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던졌습니까?
야, 이 당의 실질적인 결정들은 오윤회가 하는데, 음, 내가 가봤자 아무런 바지 최고위원을 해가지고 무슨 의미가 있겠냐.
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인회? 아, 아,
그래서 현역들은 다 빠지고 중량감 있는 당도 없고 다 빠져나왔죠.
음. 그 이 오인회란 말이 처음 나온 겁니까? 이용호 입에서?
그렇죠. 그것도 공식적인 자리에서 오인회라고 하는 어, 말을 비선 실세처럼 얘기를 하고, 근데 그래서 바지 최고위원으로는 하기 싫다.
아, 어, 어,
뭐 이런 얘기들을 했고, 물론 그 후에 이제 에, 주워 담았지만 음, 뭐 실언이었다.
어, 어, 음. 그러니까 예, 국힘당은 최고위원이 운영하는 당이 아니고 이 오인회가 배후에서 이렇게 꼼지락꼼지락하는 데다.
그렇죠. 김기현 대표를 패싱하고 그들이 주물락주물락한다.
아, 어, 하, 그래요.
용산과의 교감하에서.
어, 음, 용산과 교감하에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용산이 박아놓은 프락치들이네요.
그래. 어, 그러겠죠.
에, 당을 주물락거리는.
음, 당을 주물락거리, 오도 받고 주물락거리는.
근데 누군지, 누구의 오인회 누군지 아십니까?
어, 뭐, 일, 그러니까 이제 김기현 대표는 나는 패싱 당하지 않는, 않았다. 그 뭐, 그러면서 이제 무슨 뭐 박대출, 배현진, 그 다음에 뭐, 저, 누구야, 저 박성민, 뭐 박수영, 뭐 이런 얘기인데 다 당직자들이에요.
어, 네, 어,
그래서 뭐 당직자일 리가 없지 않냐.
어,
그러니까 이제 또 이준석이 여기서 또 한번 탁 튀어나왔죠. 또 다른, 야, 그거 어디, 그거는 당직자들이지, 그거 어떻게 오인회라고 할 수 있냐.
어, 오인회냐? 그, 어, 너 가짜 오인회다.
또 다른 가짜 오인이다. 사이비 오인이다.
어,
그건 저기 김기현이가 자기 뭐 패싱 가리기 위해서 하는 가짜 오인이다.
어, 어,
진짜 오인회는 내가 다음 주에 얘기를 하겠다.
음, 음.
그게 이번 주인데 어, 뭐 대충 사람들 사이에서는 오고 가는 말들이 있죠.
아, 그래요. 얘기했어요? 어, 아,
그래서 무슨 뭐, 어, 일 위가 장제원, 음, 그 다음에 뭐 저 누구야, 이철규, 그러니까 김기현을 패싱하고 용산 대통령실과 교감하면서 하는, 어, 윤한홍, 그 다음에 또 한 명, 아, 권성동, 뭐 그 다음에 또 한 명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뭐 이런 얘기들이 예, 오르락 내리고 하고 있는데
장제원, 이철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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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성동? 권성동, 어, 다섯 명. 아, 이제 어쨌든 뭐 확실하게 오인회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있다라는 것은 이용호도 인정하고 이준석이도 인정했다는 얘기네.
있다. 아, 이용호는 주워 담았고, 음, 음, 그렇죠.
아, 이제 주사봐도 소용없는 거잖아요.
이미 흘렸으니까.
일단, 아, 예, 이게 자식을 흘렸으니까.
음, 받아서, 음, 있다.
근데 또 이준석이를 받아서, 아, 이제 있다. 아, 그러면 이제 두 사람에 의해서 드러났다.
음.
자, 이렇게 된다면 결국 이게 보여주는 것은 국힘당은 윤석열의 사당이다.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김기현 대표가 실, 바지저고리일 뿐이고 모든 결정이나 이런 것들은 비선 실세들이 한다.
예, 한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절차를 거쳐서 정당 운영이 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 문제의 본질이죠.
정당 운영이 되는 게 아니다. 예, 예, 예. 음, 음, 네, 네.
오인회 실체 문제를 떠나서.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그런 이 막후에서는 어, 사실은 어, 권력투쟁들이 어, 비선 실세들 간에도 어, 지네들끼리도 음, 뭐 싸우고 있다라고 이제 예, 보여지는 게 이게 오인의 사건의 실체가 있든 없든 이것의 본질이죠.
치열하다. 아, 지네끼리 또 싸워요? 예. 음, 음, 예. 음,
그래서 국힘당이 내부에 지금 상당한 권력투쟁이 있고, 아, 일, 뭐 이제 뭐 이건 뭐 거의 반주지의 사실인데, 예를 들어서 산업은행의 부산 이전, 산업은행의 부산 이전이 법제화됐어요.
아, 네. 어, 그래요.
예, 예, 법제화됐는데 그런 과정에 이거는 이제 장제원의 작품이다 라고 하는 얘기들이 이제 파다하죠, 또.
어, 어, 어.
그래서
이거 뭘, 뭘 노리고 이걸 옮기는 겁니까? 부산으로?
뭐 장제원은 자기 힘을 보여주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출마하려나요?
그렇죠.
부산에?
뭐 아마 산업은행이 그렇게 됐는데 지금 내부 직원들의 반발도 만만치 않고 민주당에서도 그걸 일정 부분 브레이크를 좀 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금융기관들이라든가 혁신도시로 노무현 정부 때부터 그 이전한 건 맞는데 왜 산업은행이 하필이면 부산도 인구가 집중되는 대도시인데 왜 부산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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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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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문제를 가지고 민주당에서 브레이크를 좀 거는 것 같아요. 주로 우리가 혁신도시 하면서 이 저 인구 집중을 이제 이, 이 분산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는 대도시를 피해서 뭐 이렇게 가는 건데 왜 하필이면 부산이냐.
음, 분산시키려면. 네, 네. 부산으로 가냐. <clears throat> 음, 음,
그래서 이런 문제들도 지금 어 이렇게 브레이크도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내부에서 치열한 권력투쟁이 벌어지고 있다. 그건 뭐 사실 뭐 국힘당만의 문제가 아니고 한국의 기득권층의 전체 문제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얘들은 다 개인주의자들입니다. 예, 뭐 이제 나라와 민족 있다 이건 관심 없고, 예, 예, 국민도 관심 없고,
아, 자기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가, 좀 속된 말로 가오다시 잡으려고.
어, 그렇죠. 아니, 지네도 뭐 사이가 좋아서 서로 막 친하고 이런 것도 아니고, 예, 예, 개인 이기주의자들인데 때로 무어야 그걸 추구하기가 더 좋으니까, 욕망을, 예, 이익을 추구하기가 좋으니까 모여있는 것 뿐이잖아요.
음. 앞에서 카메라 비치면 좋은 척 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줄 세우고 내가 힘 가오다시 잡아서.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서- 틈만 나면 이렇게 물어뜯고 싸우고. 근데 저는 한국 사회의 이런 특징, 기득권층의 특징을 이제 개떼 집단이라고 보는데요. 개떼. 개가 서열동물 아닙니까?
아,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일사불란해요, 나름.
음, 음.
근데 계속 서열 싸움을 해요, 개새끼들이. <clears throat> 내가 위냐, 네가 위냐. 그래서 그걸 안 정하면 안 돼요, 이 새끼들은. 다 정해서 서열이 정해져 움직입니다. 근데 물론 그 서열은 자꾸 바뀌죠. 그리고 대장도 자꾸 바뀌고, 예, 올라가고, 치고 올라가고.
중간, 중간에, 중간에 물어뜯고 올라오니까.
그래서 이제 개떼 정당이다, 이렇게 이제 보면 틀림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자, 이런 치열한 권력투쟁이 벌어지는 국힘당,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어, 총선을 전유하거나 총선 직후에 백 퍼센트 깨집니다.
네. 깨진다.
예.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네, 이거는 다마, 아, 이거, 이거 단서를 달면 안 되는데요.
다만, 음,
그럼 뭐 백 퍼센트가 무슨 의미가요?
다만, 어, 지금까지 집권당이 분열됐던 거는 어, 옛날 민주당에서 열린우리당이 창당을 하고 깨고 나온 것 이외에는 어, 그 사례를 볼 수가 없어요.
네. 음. 네. 없다. 예, 예.
없는데, 어, 과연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정치 역사상 항상 총선을 전후해서 당은 어, 일부가 이렇게 탈락되거나 빠져나가는 거는 항상 불가피했습니다.
음. 네. 네, 빠져나가죠. 네, 네.
그거는 백 퍼센트예요. 왜?
네, 공, 공천이 걸려 있으니까.
왜 공천에서 아 이거 내가 나를 공천에서 아웃시키겠구나.
음. 음. 음.
그 다음에 또 공천의 탈락자들, 이걸 이제 이삭죽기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찌끄러기들을 모아서 이제 또 당을 만들어서 어 나오기도 했고, 박근혜 계를 소위 말해서 살생부를 통해서 다 없앴을 때, 그때 아마 그 서청원을 중심으로 한 그 무소속 연대가 어 거의 원내 교섭단체 수준으로 당선이 돼서 어 성공했던 사례들이 좀 있었죠.
네, 네. 네, 당을 만들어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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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와 같이 어 깨지는 건 뭐 명확한데 백 퍼센트 확실한데 음, 깨지긴 깨지는데 과연 그 상황에서 중량감 있는 비중 있는 인물들이 정리가 돼서 과연 이게 원심력으로 작용할 건지.
음. 어, 깨지긴 깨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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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이제 힘이 있는 어떤 어, 제법 투표력이 있는 그런 쪽으로 당일 될지 아니면 음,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그것과 별개로 또 워낙 현재로서는 어 소위 윤석열의 강한 저걸로 해서 이건 뭐 거의 협박과 이 폭력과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이, 이 묶어두는 건데, 이러한 구심력이 워낙 막강해서 이렇게 파괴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날지 그거에 대해서는 어 아직은 좀 더 봐야 되지만 깨지는 건 백 퍼센트다.
음, 예, 네, 네, 음, 음, 아, 음, 네. 음. 근데 이거 만약에 깨고 나갈 놈들 있으면 압수수색 다 당하지 않겠어요?
왜? 압수수색 당해도
어, 어차피 죽는데 어, 이판사판이다.
어차피 죽는데 이판사판이 다.
나가서 당선되자.
그렇죠.
아, 그렇.
나가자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있기 마련이에요.
음, 음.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주축이 돼서 쬐- 쪼개질 것 같습니까?
예를 들면 당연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들 익히 알다시피 지금 현재 에, 에, 특수부의 검사 출신들이 물어뜯기 작전을 엄청나게 한단 말이에요.
예,
압수, 아마 그 압수수색이 상상도 못할 정도예요.
네,
한 사람을 두고 한 사 개월 만에 압수수색을 세 번, 네 번 해요.
음, 어, 거의, 음,
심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핸드폰을 뺏겼어요. 압수수색으로.
음, 음, 네,
이게 아이폰이에요. 비번을 안 가르쳐줘요. 그러면 그걸 압수해요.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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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 음,
그러면 핸드폰을 또 만들잖아요. 왜 아이폰으로 또 만들었어요. 또 압수수색해요. 비번을 안 가르쳐줬어요. 어, 또 압수해요. 세 번째 또 해요. 아, 이거 얼마나 썼다고 그게 무슨 내용이 있겠어요.
음, 음, 음,
그래도 또 아이폰이에요. 비번을 가르, 아, 또 안 가르쳐요. 또 압수. 세 번을 아이폰을 다 뺏기고 나니까, 아이고, 나 이제 아이폰이 좀 고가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아니, 나 이제 돈 없어서 아이폰 못 받았어.
아이폰,
그래갖고 임대폰 사서 쓰고.
<laughs> 어, 어, 그런 정도로.
그럴 정도로.
음. 자, 근데, 그,
이, 이, 그런데 얘들이 이런 이유가 있어요.
예,
다음 총선 때 검찰 권력 말 잘 듣는 애들한테 공천 준다고 하니까 얘들도 지금 죽기 살기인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 이 사람들이 별로 잘 알려지지도 않았는데 이 사람들을 공천을 주려면 비, 안전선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비례대표 앞쪽에 주거나 아니면 안전한 지역구, 예를 들면 태영호 지역구 같은데, 예, 그런 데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안전한 지역구 주든가, 음, 예, 강남 같은데. <laughs> 그렇죠.
그러면 그들이 제일 위기의식을 느낄 거 아니에요.
그러죠.
그리고 뭐라고 그럴까요?
음,
이 동물적 본능들이 다 있습니다.
음, 음, 제기를 한다.
아, 나를 음, 제껴버리려고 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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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때서부터 딴 길 걷는 거예요. 네, 그럼요.
음,
그 다음에 벌써 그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김종인과 금태섭 신당, 소위 말하는 제삼지대로 뭐 그 그릇에 합류할 수도 있고 자기네들이 독자적으로 할 수도 있고.
음, 음, 음. 네, 네, 네. 예,
문제는 이게 이제 강한 원심력으로 작용을 할 만큼 아까 개떼 집단들은 우두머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예, 그렇죠.
그 중랑가면 우두머리가 딱 또 하느냐의 마느냐의 문제에 있어서의 원심력과 구심력이 어떻게 작용할 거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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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한 올 십이월에서 내년 일월 넘어가는 그 시점에 주요한 관전 포인트로 아, 원심력과 구심력이 어떻게 될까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어떤 이 저기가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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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분위기들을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때가 되면. 그래서 전 음.
자, 그런 때 시간이 흘러가면 이제 딴 목소리도 좀 내고 윤석열 정부도 좀 비판하고 이런 사람들이 나오겠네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나오겠죠. 이제 내년 넘어가면 이제 나옵니다.
그렇죠.
올 정기국회 지나가면서 정기국회가 대충 원래는 십이월 삼일 날 끝나도록 돼 있어요.
예. 음,
근데 이제 십이월 삼일 날 안 끝나고 예산, 올해도 예산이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예산안 통과가.
음, 음.
예산안 통과가 십이월 말까지 해서 내년 일월 여기 넘어가게 되는 그 시점서부터는 이제 이 그런 움직임들이 또 그 다음에 그렇죠.
아, 아, 가, 가, 가셔야 될 것이다.
그 예산안 통과에서도 이제 어, 삐딱선을 타는 그 저 국힘당 의원들이 이제 일부 있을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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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데, 기왕지사 쪼개질 거 화끈하게 쪼개져서 잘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국힘당 응원합니다. <laughs> 예, 분열을, 국힘당의 분열을 열심히 응원하고, 아,
아니 물론 이제 이 그런 시점이 되면 어, 검찰들의 역할들이 더욱더 높아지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압수수색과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마 정기국회 시즌 그 시점서부터 이제 무슨 어, 이, 이 국힘당의 비리 뭐 이런 문제들이 이제 조금씩 나올 거예요.
네. 예, 그러겠죠. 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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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그런 걸로 해서 이제 묶어둬야 되니까.
예, 예.
너 안 그러면 압수수색에다가 그냥 날려버린다.
어, 날려버린다고, 이제. 예.
그래서 지금 자타가 공인하는 게, 아, 자타라기보다도 모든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은 다 얘기하는 게 그거, 그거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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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검찰은 해체될 수밖에 없다.
음,
왜냐하면 윤석열이 자기의 정치적 야욕, 야욕 때문에 검찰을 너무 흔들어대서 이들에게 너무 큰 칼을 주어줘서 이 칼을 휘두르는 자들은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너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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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뿌띠부르주아는 뿌띠부르주아나 그 다음에 이제 저 이 룸펜 피티는 프롤레타리아는 적과 아군이 없다고 아무나 적개심을 갖고 갖는다고.
음, 음, 음,
이놈의 칼진 자들은 적과 아군은 구분을 못해요.
네, 에,
되나 못되나 칼질을 해야 돼요. 결국엔 그래서 자멸하고 말 거다.
음,
결국엔 윤석열이 자기의 정치적 야망 때문에 검찰을 박살내는 걸로 결, 귀결될 수밖에 없다.
음, 검찰을 박살내는. 네,
그거는 국힘당이 차, 다음에 정권을 잡더라도 지금의 현재의 검찰에게 너무 많은 힘을 준 이것들은 용납하기 어렵다.
음, 음, 그럴 겁니다. 저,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예, 그래서 예, 예.
국힘당이 잡든 민주당이 잡든 검찰은 손 볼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너무 지금 검찰이 전면에 나서서 나쁜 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국민들을 봐서라도, 국민들의 분노를 달래기 위해서라도 검찰을 박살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게 벌써 지금 몇 년, 지금 일 년이 넘었는데 아직까지도 압수수색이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압수수색이 끝이지 않고.
그래서 윤석열의 검찰 독재가 결국 검찰을 약화시키는 중요한 계기로 작용할 것이다.
그렇죠. 아마 옛날 우리 저 옛날 분들이 굉장히 현인인 것 같아요. 칼로 흥한 자, 칼로서 망한다.
칼로 망한다. 네, 네.
그걸 그대로 보여줄 것 같아요. 그게 아마 내년 지나고 나서 좀 보면 있지 않을까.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힘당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